지금은 현역 선수에서 은퇴하였습니다만 농구 선수 중에 서장훈이라고 하는 선수를 여러분들 아시는지요? 제가 알기로는 그의 키가 2m 17이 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서장훈 선수와 제가 서 있다면 누가 클까요? 당연히 서장훈 선수라고 이야기하고 할 수 있겠지요. 한 사람은 크고 한 사람은 작은데 어떤 기준에서 이야기하는가라고 하는 것에 따라 서장훈 선수가 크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김영석 목사가 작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누가 큰가라고 하는 기준에서 본다면 서장훈 선수가 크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누가 작은가라고 하는 기준에서 본다면 김영석 목사가 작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우리가 정의 혹은 공의를 이야기할 때 어떤 기준에서 바라보는가라고 하는 것에 따라서 그 내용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헌법에 의하면 대한민국은 국제평화의 유지에 노력하고 침략적 전쟁을 부인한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제 공격이 필요한 것 아닌가라고 하는 선제 공격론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위험이 생길 것을 대비하여 먼저 공격을 한다라고 하는 개념이 선제 공격론인데 이를 헌법 위반으로 봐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 역시도 어떤 기준에서 볼 것인가라고 하는 문제라는 사실이, 우리나라에 나타날 모든 위협적인 요소가 불보듯 뻔하지 않은가라고 하면서 어떤 조처를 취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주장도 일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먼저 공격하는 것이 헌법 위반, 곧 다른 나라에 대한 침략이 아닌가라고 하는, 다른 나라를 침략한다라고 하는 차원에서의 논리도 일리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의와 정의를 이야기할 때 어떤 입장, 어떤 기준을 가지고 이야기하는가라고 하는 것에 따라서 그 해석이 달라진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내 입장에서만 생각하면 당신의 입장이 틀린 거예요. 당신의 입장에서만 생각한다면 나의 입장이 틀렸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한쪽에서는 태극기를 들고 탄핵 반대, 헌법재판소 해체를 주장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구속수감의 적법성을 이야기하면서 서로를 향한 양보할 수 없는 주장을 펴고 있는 것이 우리들의 사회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전에서 정의라고 하는 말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진리에 맞는 올바른 도리라고 정의도 공의도 다르지 않은 개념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기준으로 해서 정의, 무엇을 기준으로 해서 이것이 올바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무엇으로 기준을 삼고 무엇으로 표준을 삼을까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의 고민이기도 합니다. 모르는 게 약이다라고 하는 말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 아는 게 힘이다라고 하는, 모르는 게 약이다, 아는 게 힘이다, 이 두 말 중에 어느 것이 맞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아마 어쩌면 우리들의 삶은 무엇이 진리인 줄 알지 모르는 채 나는 나의 진리를 주장합니다. 너는 너의 진리를 주장합니다. 나의 진리와 너의 진리가 충돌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삶이 곧 오늘날 우리들의 삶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정의에 대한 혼란한 개념과 함께 우리가 정의를 생각할 때에 또한 생각해야 할 또 한 가지의 개념이 있습니다. 우리가 정의라고 하는 말을 생각할 때 먼저 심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복수한다라고 하는 개념도 함께 마음속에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영화 속에 나오는 아주 유명한 대사 하나가 있지 않습니까? 원수를 갚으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정의의 칼을 받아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복수를 합니다. 악을 부수는 것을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원수를 갚는 것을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잘못된 것은 폭력을 통해서라도 바로 잡는 것이 정의라고 생각한다는 사실. 그래서 정의는 항상 승리한다라고 하는 내용도 원수의 패망을 봐야 정의가 승리하였다라고 생각하는, 폭력적인 방법을 통해서라도 바로 잡아야 정의가 이루어진 것이라고 생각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분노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정의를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분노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공의를 실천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우리들의 모습에 대해서 성경은 무엇이라고 교훈하는가, 그 질문과 함께 오늘의 본문을 대하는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24절의 말씀을 보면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라고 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 정의와 공의가 차고 넘쳐야 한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 제사를 온전히 드리고 예배를 올바로 드리면 그것으로 끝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신다라고 하는 말씀과 함께 우리의 삶 속에 정의, 우리의 삶 속에 공의가 차고 넘쳐야 한다는 사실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표준 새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는 다만 공의가 물처럼 흐르게 하고 정의가 마르지 않는 강처럼 흐르게 하여라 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원하시는 바가 공의요 정의라고 하는 사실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들의 고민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무엇이 정의이고 무엇이 공의인가라고 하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교훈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정의요, 순종하는 것이 공의라고 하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말씀하시고 무엇을 명령하시든지 말씀하신 바를 순종하고 말씀하신 바에 복종하는 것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의요 공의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종하는 사람을 성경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불순종하는 사람은 의롭지 못한 사람이요 불법을 행하는 사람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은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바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사 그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명령하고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의요, 순종하는 것이 정의요 공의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시인하고 인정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의 고민은 그 다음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의 내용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명령하시고 무슨 교훈을 주시는가라고 하는 질문이 그 다음의 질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고 교훈하시는 바의 내용이 무엇인가요? 그것이 기독교의 최대 계명인 사랑하라라고 하는 계명을 우리에게 허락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복수해도 좋다, 원수를 갚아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가요? 불법을 들추어내어라, 불법을 심판하고 판단하고 죄로 지명하여 그의 응당한 벌을 주어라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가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에 더해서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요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는 용서함을 통하여 사랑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구약의 말씀도 마찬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입술을 통하여 우리에게 증거되어지는 신약의 말씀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는 용서함을 통하여 이루는 그 사랑의 아름다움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레위기 19장 18절의 말씀은 이렇게 교훈합니다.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니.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이름을 걸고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이 무엇인가요? 원수를 갚지 말라는 거예요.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하는 계명을 이미 모세 당시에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언제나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나아가 자비를 베풀고 긍휼을 베풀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잘못을 들추어내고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은 우리들의 몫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씀을 통하여 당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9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신다. 비판하고 정죄할 권한이 있다면 그건 하나님의 권한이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권한은 용서하고 사랑하고 화합하는 권한이 주어진 것이지 비판하고 정죄하는 권한이 우리에게 주어진 적이 없다는 사실을 말씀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죄를 물어 징벌을 줍니다. 재판과 심판을 통하여 잘잘못을 따지는 것은 하나님의 몫이지 우리 인생들의 몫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우리의 할 일, 우리의 사명으로 주어진 내용이 무엇인가요? 용서하여 사랑을 이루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고 계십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새 계명이 무엇인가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라고 하면서 주시는 말씀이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에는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아리라. 예수님의 명령과 예수님의 말씀이 다른 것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 안에 사랑이 있으면 너희가 내 제자요, 너희 안에 사랑이 있으면 너희가 내게 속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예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 어디에도요 하나님께서 복수해도 좋다, 심판해라, 판단하라, 비판하고 정죄하라 라고 하는 명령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죄를 들추어 까발리고 판단하고 심판하고 정죄하여 죄값을 물어 징벌하는 것은 인간의 몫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들추어내는 것은 하나님의 정의가 아니라는 사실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들추어내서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은 인간의 분풀이는 될 수 있어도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의의 칼을 받아라 라고 판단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요? 로마서 2장 1절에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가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나 자신도 잘못되어 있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이래. 너 거짓말하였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 삶 속에서도 차고 넘치는 거짓말이 있다는 사실을 하나님의 말씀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거짓을 지적하지만 나에게도 거짓이 있습니다. 잘못을 지적하지만 나의 삶 속에서도 잘못이 있습니다. 그러니 다른 형제들의 그 티를 보기 이전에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를 깨달으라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기도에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내용이 무엇인가요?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는 주기도를 고백할 때마다 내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처럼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용서하지 않는다면 용서받을 수 없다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예요. 다른 사람에게 냉정함으로 대하면 냉정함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요 하나님의 공의라는 사실. 비판하면 비판을 받고 다른 사람을 헤아리면 내 자신이 헤아림을 받는다는 사실을 하나님의 말씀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분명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에 대한 이해를 가질 때에 분명히 가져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내 기준을 가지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은 정의가 아닙니다. 세상적인 법의 기준을 가지고 판단할 수 있을까요? 나라마다 법이 다르고 시대마다 그 법이 변하고 있습니다. 세상적인 기준을 가지고 우리는 정의, 공의를 이야기하지만 결국 나만의 정의를 부르짖을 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정의요 공의인데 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용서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용서함이 하나님의 공의요 사랑함이 하나님의 정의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구약 성경의 말씀을 생각할 때에 복수를 생각하면서 떠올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는 성경 구절입니다. 내가 당한 만큼 갚아주라고 하나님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내가 억울함을 당했으니 저 사람도 억울함을 맛봐야 하고, 내가 피해를 당했으니 저 사람도 피해를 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요 하나님의 공의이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반문을 우리의 마음속에 가지게 됩니다. 실제로 성경에 기록된 구약의 율법의 내용들을 보면 율법은 아주 엄한 명령의 분위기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사람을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을 후린 자, 여기서 후린다라고 하는 말은 사람을 유괴한 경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후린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짐승과 행음하는 자, 자기 어머니와 아버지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런 죄를 행하는 사람들에게는 복수를 갚아도 좋다라고 하는 그 엄한 명령과 함께 반드시 죽일지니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내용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는 말씀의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는 말씀을 가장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 레위기 24장에서 설명되어지고 있습니다. 레위기 24장 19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람이 만일 그의 이웃에게 상해를 입혔으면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할 것이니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의도는 복수를 해도 좋다라고 하는 내용이 아니에요. 복수를 하려면 그 사람이 나에게 당한 준 만큼만 하지 그 이상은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합니다. 한 대 맞았으면 적어도 복수를 할 때 한 대 때리는 것으로 끝나야 한다라고 하는 그 한계치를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을 한번 이 말씀에 비추어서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한 대 맞았어요. 가서 한 대 맞은 것으로 끝나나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맞은 것보다 더 많은 대수로, 내가 맞은 것보다 더 강하게 상대방에게 돌려줘야 우리의 마음이 후련함을 느낍니다. 나에게 험담하는 사람 찾아가 욕설을 하고요, 반쯤 죽여놓아야 우리의 분이 풀린다고 생각하고 복수가 정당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대 맞으면 가서 두 대 때려야 우리의 마음이 풀리고 정당한 복수라고 생각합니다. 두 대 맞으면은요, 다시는 손찌검 하지 못하도록 그 손을 부러뜨려야 우리의 속이 시원하고 복수가 정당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들의 마음이라는 사실. 하나님의 말씀은 그것을 금하고 있는 거예요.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수할 수밖에 없다면 당한 만큼만 하지 그 이상은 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한계치를 정해놓고 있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 링컨이 그런 말을 이야기합니다. 미국의 대통령인 아브라함 링컨이 그런 말을 합니다. 개에게 물린 상처는 개를 죽인다고 아물지 않는다. 나는요, 쫓아가서 나를 문 개를요 죽이고 맙니다. 그런다고 해서요 복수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죽여도 내 마음속에 상처가 아물지 않는 것이 복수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일본 속담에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복수를 하려거든 먼저 무덤 두 개를 파두어라. 누구누구의 무덤입니까? 내가 원수를 갚는 그 대상자의 무덤과 복수를 행하고 있는 나의 무덤, 그 두 개의 무덤을 미리 준비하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음속에 분노를 가지는 복수를 통해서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이야기들입니다. 유대인의 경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탈무드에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잘 살아라. 그것이 최선의 복수이다 라고 하는 교훈으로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는 무엇인가요? 억울한 일을 당해도요, 그 억울한 일 속에서 용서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이룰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조차도 내어주신 것처럼 용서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라라고 하는 교훈을 우리에게 허락하고 계십니다. 저는 성경이 전하는 공의, 정의를 생각하면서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의 모습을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내용이지요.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은 마리아와 정혼한 이후에 아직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마리아가 임신하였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았는데 마리아가 임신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이 아이가 자신의 아이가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을 입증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인간적으로는 마리아에 대한 배신의 마음도 있었겠지요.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고민 끝에 이 관계를 청산해야 되겠다라고 요셉은 생각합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고민하는 과정에서 마태복음은 요셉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19절의 말씀입니다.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이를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의로운 사람이라 이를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면 본문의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집니다. 그러나 의로운 사람인 요셉인 마리아를 부끄럽게 하고 싶지 않아서 남몰래 파혼하려고 마음을 먹었다. 그가 보고 있는 비리가 있습니다. 이 비리를 폭로하고 이 비리를 드러내면 마리아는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죄를 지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요셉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의로운 사람이라 그가 가지고 있는 잘못, 그가 가지고 있는 불륜의 모든 모습을 들추어내지 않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이 모든 것을 가만히 관계를 청산하는 것으로 그는 이를 매듭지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불의를 들추어내지 않는 것을요, 의로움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정의는 무엇인가요? 다른 사람의 잘못 걸리기만 해봐라 다 들추어내는 거잖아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 줄 아느냐? 이 사람이 어떤 일을 행하였는 줄 아느냐라고 다른 사람의 잘못과 비리를 까발려서 들추어내는 것이 정의요 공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표현은 달라요. 이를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하였던 요셉의 삶을 가리켜 그는 의로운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잘못을 그냥 넘어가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것에 대한 판단, 그것에 대한 심판, 그것에 대한 비판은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이 모든 사실을 숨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들의 시대는 정의와 공의를 운운하면서 서로를 정죄하고 서로를 비판하고 서로를 판단하고 서로의 실수와 서로의 잘못을 까발리는 시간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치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외치는 바리새인들의 모습으로 서로를 비판하고 서로를 정죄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 곧 용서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은 하나님의 정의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용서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사랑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는 그 용서와 사랑이 하나님의 공의요 하나님의 정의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전합니다. 누가복음 6장 37절의 말씀을 제가 현대인의 성경으로 봉독해 드립니다. 남을 판단하지 말아라. 그러면 너희도 판단을 받지 않을 것이다. 남을 죄인으로 단정하지 말아라. 그러면 너희도 죄인 취급을 받지 않을 것이다. 남을 용서하여라. 그러면 너희도 용서를 받을 것이다. 용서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용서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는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의 사랑의 아름다움이 우리의 삶 속에 차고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랑을 통하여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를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